현재 시각은 여덟 시 이십구 분. 제 숙소 가서 아까 산 모찌 놔두고 여기 근방에 이제 어제 못 간 기싸 커피 갈 거예요. 제가 어제 못 본 야경인데 어, 실제로 보니까 훨씬 예쁘네요. 주유패스로 그거 탈 수 있는 그 라인인데 저녁에 여기 커피집 가면 커피 기계만 봐도 한 칠십 퍼센트는 그냥 맛이 보장된다는 게 딱 눈에 보이거든요. 맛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커피집 사장님들은 더 좋은 기계를 쓸 거고 더 좋은 원두를 사용하게 될 거고, 다 그게 이제 기계 욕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층에 이 릴로커피 기사라고 있습니다. 귀엽게 입구 간판 있고 또 엄청 내부가 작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케이크 푸딩? 케이크? 아니야. 원래 디저트까지 먹어야 되는데 저는 커피만 먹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뭔가 앤티크한 분위기죠? 저는 약간 이런 그 카페마다 그 고유의 약간 그런 분위기들 있잖아요. 전 그런 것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인테리어부터 확 훑는 것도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아, こんにちは. 아, 히토리.
Would you like English?
어, English? 어.
Light, medium, dark. And also you can choose brewing methods.
어.
Evening drinks. It's non-alcohol coffee drinks.
아, 그렇군요.
It is.
네, thank you. 저녁에 뭐 파는 커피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그 배전도거든요. 이 산미 약간 중간 dark 그냥 그렇게 보면 저는 산미 있는 커피 좋아할 거니까 light roasting 가고, 내린 추출 방식이 여러 가지 있는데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드립 커피보다는 에스프레소 커피 이거 먹을 겁니다. 그리고 뭐 디저트 뭐 케이크부터 뭐 이렇게 있는데 어, 티라미수, 티라미수 땡긴다. 티라미수 먹어야겠다. 티라미수 먹겠습니다. 오케이. 음식 리뷰보다 커피 리뷰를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안에 들어오면 공간이 엄청 따박따박 붙어있고, 평수는 제가 봤을 때 한 딱 주방까지 해서 한 열 평?
음, 와, 너무 맛있는데요? 음, 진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스페셜티라고 표기가 되는 것 같던데, 와, 산미 있는 집도 그 맛의 표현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집은 딱 그 로스팅의 맛 표현 자체가 진짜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커피 먹을 때 한 모금 먹고 이렇게 물을 항상 먹어서 희석을 한번 해주고 다시 커피를 먹으면 더 이게 맛있더라고요. 혀가 다시 백지 상태에서 커피 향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커피 너무, 진짜 너무 맛있어. 티라미수입니다. 티라미수는 이렇게 해서 이제 떠먹을 거예요. 음, 아, 티라미수 너무 맛있는데요? 음, 오사커피도 그렇고 기싸 커피도 그렇고 커피에 힘을 많이 준 집들은 디저트가 원래 맛이 없을 수밖에 없는데 이 집은 진짜 둘 다 맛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 맛있어. 지금까지 뭐 푸딩도 먹어보고 여러 가지 다 먹어봤잖아요. 일단은 제가 여기 일본에 와가지고 오사카 와서 먹은 디저트 중에서는 내가 지금 제일 원탑이에요. 그래도 이 집만의 그 커피 향이 그냥 정확합니다. 이건 그냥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입 먹자마자 와 진짜 잘한다 바로 알 거예요. 더 머신을 못 썼는지 제가 항상 궁금한데 했잖아요. 일 구짜리 뭐, 머신인데 일 구에서 이 정도 힘낼 수 있는 건 뭐 라마르조코 아니면 슬레이어지 않을까. 티라미수가 그렇잖아요. 뭔가 코코아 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뭐 텁텁하거나 아니면 뭐 좀 먹었는데 흐물흐물하거나 그냥 농도가 그냥 딱 먹으면 백이면 구십오까지 팍 그냥 뭔가 가득 차게 맛있는 맛. 이렇게 명, 명함까지 얼굴을 내밀고 장사를 하시는데 그거는 그, 진짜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나 너무 좋아. 그냥 이런 하나하나가 커, 커피의 감성의 맛을 조금 더 올린 느낌? 스탬프를 하나 주더라도 그 가게 사장님의 인테리어나 모든 이제 그 감각 같은 게 저는 이 폰이든 이런 거에서 다 나온다 보거든요. 과일을 딱 생각하고 먹으면 그 과일의 향이 나와요. 편의점 먹방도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너무 맛있는 거 먹어가지고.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작성한 여기 일지가 있어요. 일지 보니까 여기 오면 프리쿠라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지금 체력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니까 지금 가서 사진 하나 찍고 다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커피도 깜짝 놀라고 디저트도 깜짝 놀라고, 아 솔직히 이제 specialty라고 해가지고 아 그래 specialty는 기본하겠지 이 정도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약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와, 한 입 먹자마자 이게 딱 그 산미가 팍 터지면서 그 과일 향들이 팍 입에서 막 어 뭔가 딱 묵직하게 들어와요 진짜. 제가 한 번 강추, 두 번 강추, 세 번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오면서 여기 글리터상 다시 이쪽 걸어오면 또 나오거든요. 그 이제 그 저희가 있는 그 소테츠 숙소가 여기 완전 난바 근처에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저는 어제 여기 사진 찍고 다 했던 거리니까 일단 다음 목적지인 프리쿠라 사진 찍어보기로 했으니까 일단 찍어보러 가겠습니다. 아까 에너지가 너무 없었는데 그냥 진짜 커피 한번 먹자마자 바로 눈이 바로 땡그랑 됐어요. 이렇게 완전 진짜. 아 가서 어, 그냥 그 어떤 표정을 지어볼까? 그래서 그냥 뭐 막 찍어도 막 눈이 막 요렇게 되고 막 입이 막 이렇게 막 커진다고 하는데 무슨 일이지? 어, 여기가 십사 번 출구인 것 같고 십오 번을 찾으러 갑니다. 라운드 원이라고 나오거든요. 이게 저녁이어서 잘 이게 잘 안 잡히는데 초점이 뭐 여튼 그렇습니다. 전 운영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너무 늦게 와서 아 뭐하지? 아 뭐 할까? 문 닫은 데도 많고 이러면 에이 그냥 사진이나 찍으러 가자. 사진 찍으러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어 그냥 한마디로 일본 오락실입니다. 그냥 라운드 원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이상한 여기 떠돌이는 거 여기 뭐 요런 거 이런 거 막 그 예전에 저희 손펌프 있잖아요. 뭐 얘네들이 원조니까 어 디제이 맥스 이런 건가? 저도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드럼 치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여튼 뭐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어. 오! 근데 이게 전 이제 사진 찍으러 왔는데 뭔가 이것도 소개해주는 컨텐츠가 돼버렸어요. 이게 그냥 뭐 이제 내가 시간이 조금 남는다, 새벽에 할 거 없다 그러면 와서 그냥 잠깐이라도 놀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얘네들이 펌프 원조 아니야? 펌프 원조. 맞아, 진짜 예전에 디디알 처음 나왔을 때 진짜 획기적이었는데 와, 이것도 요즘에 신형인가 봐요. 여기 보면. 아, 그리고 여기 인형 뽑기들은 보면 이 먹는 거를 전부 다 이렇게 뽑기식으로 한 것 같더라고요. 어, 저희 나라에서 이렇게 먹는 거를 뽑기로 한 게 많이 있나? 어, 프링글스 이런 것도 이렇게 인형 뽑기 약간 이런 것도 하고, 이제 여기도 그냥 뭐 이거는 뭐 인형. 여태까지 다 들어간 데는 진짜 다 작았잖아요. 여기는 엄청 커요. 그냥 건물 한 채가 오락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 다 먹는 거거든요. 인형 뽑기 좋아하시는 분들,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한번 뽑아봐요. 뭐 이거 켈로그형 아니야 이거? 어, 켈로그형이랑 여기 켈로그형 옆에 저거 이름 뭐였지? 코, 코코팜? 아, 코코팜 아닌데 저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기억이 안 나. 네이버 치면 바로 나올 건데. 아, 저게 뭐, 뭐였지? 아, 저 이름 이름 있었는데. 아, 아, 몰라요 여러분. 여기도 다 과자 뽑기. 어, 그리고 이게 뭐지? 초코비네요, 초코비. 예전에 짱구 볼 때 진짜 초코비 많이 했잖아요. 자, 저는 이제 아까 지하 갔다가 이 층 다시 왔다가 이 층으로 지금 올라갑니다. 와, 이 층도 뭐, 엉, 뭐가, 뭐가 엄청 크네. 뭐야, 이게? 뭐, 파친코 같은 거 하는 건가? 트레인 이렇게 지나가면서 뭐, 뭐, 요렇게 뭐, 왔다 갔다도 하는데, 여기 보니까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이 층이 전부 다 지금 이, 이 분위기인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도 막 깜짝이야, 막. 오, 뭐지, 이게? 하면서 보, 보게 되는? 뭐지? 뭘까요? 여러분들 뭘까요, 저게? 그리고 막 돈이 왔다 갔다 해. 막 진짜 잘 만들어. 제가 봤을 때 이런 뭔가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이런 거 진짜 잘 만들어요. 뭐 이거는 저희가 봤을 때 똑똑이들, 막 똑똑이 있잖아요, 막 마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똑똑이들 막 뱅글뱅글 막 이렇게 막 뱅글뱅글 막 돌아가요. 뭐, 뭐 돌아가가지고 뭐 이게 뭐 카지노인가 이게. 지금 사람만 해도 이렇게 원형으로 앉으면 여덟 명, 아홉 명 정도 앉아가지고 뭘 하는데, 아, 너무너무 신기해 진짜. 역시 뭐 게임이든 뭐든 이게 사람이 이게 뭔가 돈이 들어가야 뭔가 열심히 하는 그런 건가? 어, 약간 그런 거일 수도 있겠어요. 이건 또 뭐지? 처음 보는 건데? 요런 것도 뭐지? 우와, 뭐, 뭐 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돈 걸려있는 기계 앞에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요, 이게. 우와, 이게 뭘까? 지금, 지금 다 뭐, 와, 제 눈이 바로 동글동글하게 막 이게 빵 이렇게 눈이 떠집니다, 지금. 우와, 이것도 봐요. 지금 스케일 자체가 뭐, 저희는 그냥 오락실 하면 이, 여기 있는 한 칸, 요렇게만 이렇게 나 있는데, 지금 여기는 뭐 지금 판때기가 지금 막 이렇게 해가지고 두 명? 한 열다섯 명도 안, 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 또 지하 이 층이 있습니다. 그냥 이게 조금 찾기가 좀 까다로운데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런 건담들부터 이게, 이게, 이게 약간 조이스틱부터 해가지고 약간 여기는 외국인들은 많이 없는 것 같고 대부분 그냥 현지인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지하 이 층이니까 여기가 이게 프리쿠라 기계인 것 같거든요. 여러 개가 있으니까 저는 어떤 걸 선택해 볼까요? 다, 다 여기 프리쿠라 기계인 것 같아요. 이 기기가 제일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그냥 들어가서 여기, 여기가 동전 넣는 데인가? 뭐지?
受付ブースから
금액은 여기 구백 엔이다. 그냥 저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뭐 여기 사람 없으니까 빨리 해야 되니까 해보겠어요.
すぐに撮影できるよ。
자, 아, 이게 오백 엔은 안 들어가나 봐요. 이게 백 엔짜리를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入れてね。
이, 이건, 이건가?
で、無理だけじゃない。
어, 스타일 고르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저 이거 할 겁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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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쿠라. 오! 저는 혼자 할 거니까 왼쪽 거 한번 해볼게요. 공간이 넓어야 되는데, 요거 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아, 이쪽에 와서, 아, 이제 전송이 다 된 것 같거든요. 자, 여기 발에 서, 서가지고, 자, 이제 프리쿠라 찍을게요. 자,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예시하면 따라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마지막 포즈. 자, 하트. 어? 가이드라인 그대로 따라합니다, 저는 이제. 아, 너무 재밌다. 찍으면 outside 나가서 이제 뭐라 해라고 합니다.
コインを入れるとゲームが始まるよ。
어?
始めてね。
コインを入れる。
<laughs> 아니, 아, 갑자기 땀이 나네. 이게 이거 안 나오지? 아, 그냥 이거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스튜디오 부스인 것 같아요. 사진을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찍어라. 아, 저는 다시 동전을 바꿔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사진 찍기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아니, 와, 이상해 진짜 정말. 어, 여기 있네. 여러분, 다시 찾았습니다. 와, 대박. 아, 근데 신기하다. 와, 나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찾았어. 이제 여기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겁니다. 이렇게 짠짠짠짠 약간 요렇게 귀엽게 한번 하고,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트 요렇게 하고 빡빡 빡빡 요런 식으로. 여기 하트는 요렇게. 아, 와, 프리
ハッシュタグマイパレットでエスエヌエスにアップしてみてね。
프리쿠라 못 찾은 줄 알고, 와, 이거 갔으면 그냥 못 찾았습니다.
プリの画像を いちまいずつ。
열받아서 그냥 돈 한, 돈 바꿔가지고 그냥 왔었는데 동전 없어가지고. 원이의 모찌 먹방 시작할 겁니다. 아까 산 모찌입니다. 여기 딸기 하나, 둘, 셋, 그리고 밑에는 메론인 것 같아요. 이 딸기 모찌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제일 맛있어 보였어요. 여기 딸기 모찌. 음, 음, 안에 생딸기 들었고요. 그 쫀득쫀득한 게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 팥은 아닌데 약간 그 팥맛이 나는 느낌? 어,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리고 제가 다음에 산 건 초록 색깔, 뭐 메론 모양이 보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었고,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깨물면 정확하게 여기 딱 과일이 있습니다. 뭔가 그 모찌 안에 있는 그 재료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딸기보다 메론이 조금 더 이제 베리에이션이 훨씬 더 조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까 가격표를 봤는데 메론이 더 비쌌었어. 역시 비싼 데는 이유가 있네요. <laughs> 일단 모찌 이렇게 하나하나 먹어봤고, 내일 아침에 또 너무 일찍 교토 출발하기 때문에 저 한큐라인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시간이 제가 봤을 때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잡, 잡거든요. 가와라마치역으로 갈 건데, 그럼 뭐 일단 여기 모찌 먹고, 그리고 편의점 가가지고 뭐 빵이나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주변에 상점 있으면 먹고 출발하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원이의 모찌 먹방은 여기까지. 저는 딸기 메론 있었는데 메론이 더 조화는 잘 맞다.